언제나 처음은 설레는 법. 파릇파릇한 국호전 신입생들의 첫 나들이. 오리엔테이션 현장 속으로. 속속 도착하는 신입생들, 어색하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. 하, 나는 누구인가? 여긴 어디인가? 그 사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브이아이피 케이터링 서비스를 멋지게 수행하는 장원준 학생의 반가운 영상통화로 국호전은 한껏 들뜬 기분으로 출발한다. 교수님, 카메라 너무 의식하시는 거 아니에요? 국호전 신입생들을 반겨주는 소복한 눈이 내리고 본격적인 오리엔테이션이 시작된다. 학생들보다 더 긴장한 부학장님을 비롯 교수님들의 수줍은 인사를 뒤로하고 첫날의 저녁을 무려 호텔식 부대찌개로 장식하는데, 어? 잠깐, 저분 누구시죠? 뭔가 준비하고 계신데? 다음 주 웃찾사보다 흥미롭다. 일 학년은 일 학년, 탱크맨보다 더 웃기다. 오리엔테이션의 대미를 장식할 그 현장 속으로.